검은 비와 빛의 비. 눈앞에는 끝없이 펼쳐진 하늘과 커다란 호수가 있었습니다. 호수? 하늘은 두터운 구름으로 뒤덮여 주변은 온통 어둑어둑했습니다. 빛이 비추지 않는 호수도 침울한 잿빛입니다. 하늘이 어두워서인지 더욱 쓸쓸하고 슬픈 풍경입니다. 여기가 내 마음속? 주유가 풀이 죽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하루는 어쩌면 내가 사람들 가슴에서 봐왔던 것이 이 호수의 색깔이 아니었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눈앞에 어둡고 쓸쓸한 빛을 띠고 있는 커다란 호수는 주위 가슴에서 보던 마음의 색과 분위기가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주위에게 알려주려는 바로 그때 작은 빛이 슝하고 빠른 속도로 날아와서 눈앞에서 순식간에 사내 아이로 변했습니다. 앗! 주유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아니 오히려 빛에서 사내 아이로 변한 쪽이 생기 넘치고 늠름한 얼굴입니다. 어? 저기 만나서 반가워하고 아닌가? 하루가 이렇게 당황하고 있을 때 주유는 앞으로 다가서서 자기처럼 생긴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인 거네? 사내 아이는 응, 내가 너야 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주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마음속에 사는 빛이야. 원래 아무런 모양도 없지만 뭐 어때? 상관없어. 내가 어떻게 생각하든 모습이 있든 없든 내가 여기 있는 건 확실하니까. 그러더니 사내 아이는 눈에 힘을 주어 주유를 노려보며 짜증나는구만 하고 한숨을 쉬어 보입니다. 하루는 뭐가 뭔지 영문을 모른 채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습니다. 짜증난다니? 사내 아이는 주유가 평소에 잘하는 남을 탓하는 표정으로 손가락을 들어 주유를 가리킵니다. 나는 말이야, 주유가 살아가는 동안 계속 여기에 머물러야 해. 그런데 여기는 항상 이렇게 칙칙하고 쓸쓸하거든. 짜증이 날 수밖에. 주유가 지옥의 말만 해대니까 이런 거라고. 지옥의 말? 하루는 놀랐습니다. 지옥의 말은 마음을 밝게 해주는 천국의 말과는 반대로 마음에 좋지 않은 말들을 뜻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기 지옥의 말이 뭔데? 가르쳐줘. 사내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고 지옥의 말이 무엇인지 알려줬습니다. 겁이 나. 난 안 될 거야. 짜증나고 지겨워.
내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늘 나만 가지고 뭐래. 오늘 하루 또 어떻게 버티지? 용서 못해. 이런 말을 하면 계속해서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말하면 말할수록 점점 마음이 괴로워지고 정말로 무서운 지옥의 말이구나. 하루가 마음속으로 사내아이 말을 새겨 듣고 있던 순간 두 명의 주유가 싸움이라도 할 듯 서로를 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괴로운 게 내 탓이라고? 분을 참지 못하는 주희에게 사내 아이는 그렇고 말고 하며 답했습니다. 여기는 너의 마음속이니까 다른 사람이 여기를 밝게 만들 수는 없는 거야. 너 스스로 마음을 고쳐먹는 수밖에 없어. 주희도 불뚝거리며 말합니다. 이렇게 쓸쓸한 걸 보니 내 마음속이 맞기는 맞네. 내 마음은 어둡고 쓸쓸하고 언제나 슬프기만 하지. 하지만 그게 진짜 나만의 탓일까? 주희가 양손을 꽉 쥐고 부르르 떨며 말했습니다. 나도 말이야, 남한테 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했어. 그런데도 아빠, 엄마, 학교 아이들 누구도 알아주지 않더라고. 전부 싫어. 용서 못해. 마음이 어둡고 초라한 내 자신도 용서 못하겠고. 이렇게 살아봐야 무슨 소용이야. 이것 봐. 주희가 이야기하는 동안 사내 아이는 외쳤습니다. 또 지옥의 말을 했어. 좋은 말 좀 해보라고 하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거기에는 하늘을 뒤덮은 잿빛 구름이 서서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무언가 나쁜 일이 일어날 듯 불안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톡, 톡. 순식간에 비가 쏴 하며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온통 새까맣습니다. 시커먼 빗방울이 떨어지자 호수의 물도 점점 탁한 빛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 사내 아이는 입술을 꽉 깨물고 슬픈 듯이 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자기 마음을 괴롭히기만 하지. 주유, 저 호수는 내 마음이야. 지옥의 말을 할수록 저렇게 새까만 비가 호수로 내리지. 둘도 없이 소중한 마음의 호수가 지옥의 말 때문에 더럽혀지는 거야. 그랬구나. 하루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어두워지는 이유, 그것은 지옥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호수가 마음이라면 그곳을 가득 채운 물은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하는 말들입니다. 평소에 쓰는 말들이 비가 되어 호수로 쏟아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루는 쏴 쏟아지는 검은 비를 맞으면서 어두운 하늘을 향해 양손을 펼쳤습니다.
검은 빗방울이 손바닥으로 떨어지자 지겨워, 정말 싫어, 용서 못해 하며 울음처럼 슬픈 빗소리가 들려옵니다. 밝은 마음으로 되돌리려면 밝은 비를 내리게 하는 수밖에 없어. 눈부신 빛의 비가 호수에 모아지기만 하면. 사내 아이가 그렇게 말하자 알았다. 천국의 말이야 하고 외친 것은 다름 아닌 하루였습니다. 지옥의 말이 새까만 비가 된다면 반대로 빛의 비가 되어 마음의 호수를 아름답게 해주는 것은 천국의 말입니다. 드디어 알아낸 겁니다. 알아냈어. 천국의 말의 의미. 마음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았어. 정말 대단해. 하루는 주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주유, 한번 외쳐봐. 천국의 말을. 마음의 빛이 쏟아져 내릴 거야. 마음이 밝게 빛나기 시작할 거라고. 하루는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될 거예요. 기뻐요. 즐거워요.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고마워요. 용서합니다. 사내 아이도 하루처럼 주의 손을 맞잡으면서 말했습니다. 내가 직접 말해봐, 주유. 그러면 호수가 변할 거야. 말한 대로 좋은 일만 일어날 거야. 정말? 하루는 사내 아이를 쳐다보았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기쁘다고 말하면 기쁜 일이 일어난다고? 행복해라고 말하면 행복해지는 거야? 사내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게 바로 여기에서 내가 하는 일이야. 주위의 마음에 사는 빛인 사내 아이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입 밖으로 내는 말은 남에게 무언가 전달하기만 하는 게 아니야. 자신의 마음속 빛에게도 무언가를 전달하게 되는 거야. 남을 향해 하는 말 같지만 나 같은 마음속 빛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 그런 거야? 하루가 묻자 사내 아이는 뒤에 펼쳐진 호수를 뒤돌아보았습니다. 나 같은 마음의 빛에겐 호수의 물이 식량이야. 호수가 새까만 물로 채워지면 그걸 마셔가면서 목숨을 걸어야 해. 마음의 주인이 계속 지옥의 말만 하면 검은 물을 마시면서 용서 못할 일, 점점 불안해지는 일만 해야 하는 거지. 반대로 주인이 천국의 말을 하면 우리는 깨끗한 물을 마시면서 기쁘고 신나는 일을 실현시킬 수 있어.
사람은 누구든지 마음속에 이런 일을 하는 나 같은 빛이 살고 있는 거야. 사내아이의 말에 한참 빠져있던 하루가 외쳤습니다. 그럼 혹시 이루고 싶은 꿈을 계속 이야기하면 정말로 이루어지겠네? 그런 말이야 나는. 하루는 자기도 모르게 자신의 꿈을 생각했습니다. 나는 아름다운 여신이 되고 싶어. 아니, 될 수 있다. 이렇게 외치면 되는 거야? 사내 아이는 내가 여신? 하면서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곧 활짝 웃었습니다. 될 수 있어. 마음의 호수가 갖고 있는 힘은 정말 엄청나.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 마법처럼 말이야. 잠자코 듣고 있던 주유가 꿈, 나의 꿈 중얼거렸습니다. 어디선가 또 다른 작은 빛이 두둥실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맞잡은 세 명의 손 위에 빨려들 듯 휙 멈춰섰습니다. 그 빛은 무언가 말하고 싶은 듯이 반짝반짝 거리고 있었습니다.